안녕하세요, 민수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분석드릴 대학은요, 나군에서 보통 대학을 가기 위해 적정 안정지원을 선택하려면 이 대학을 많이 생각하고는 합니다. 아마 나군의 이 체육대학의 마지노선이 되면서 뭔가 쉬울 것 같지만 뭔가 또 어려운 그런 대학이기도 합니다. 또 올해 변화도 있어서 결과에 대해서 귀추가 주목이 되는데요. 바로 경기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정시 분석편으로 돌아왔습니다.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자, 경기대학교에는 체육학과와 이제 시큐리티 매니지먼트가 있지만 뭐 모집 인원상 경기대 스과가 가장 많이 뽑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점수가 체육이 높다, 좀 더 심해가 낮다, 요 정도로 파악해 보시면 좋겠고요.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스포츠과학부 중심으로 경기대학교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해 어떠한 학생들이 또 지원했었는지 영역별 평균 등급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하면 보시죠. 자, 이천이십삼 학년도 경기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지원자 표본 분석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사 점 일육에 수학 오 점 삼팔, 영어 삼 점 일팔에 탐구 이 점 육구에 사 점 일육입니다. 우선은 탐구는 이제 한 과목 반영 안 하니까 자, 요렇게 이제 X표를 치고요. 탐구는 한 이에서 삼 등급 정도로 좀 탐구 확실히 좀 높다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아시겠지만 국어와 수학 중에 택 일이에요. 대부분 어떻게 했어요? 대부분 이제 국어를 많이 선택했구나 라고 판단해 보시면 좋겠지만, 어, 전체적으로 좀 성적대가 좀 높네 이런 느낌이 있을 겁니다. 국어 한 사 등급에 영어 한 삼 등급에 탐구 한 이에서 삼 등급 정도, 약 한 백분의 칠십 퍼센트 내외에서 많이 지원할 걸로 보입니다. 아, 이렇게 경기대학교 스포츠과학 영역별 지원자 표본 분석부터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좀 봤는데요. 경기대학교 아, 조금 성적 높네? 어, 왜 이럴까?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받았을 텐데요. 조금 더 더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합격자 표본 제가 두 가지 준비했거든요. 첫 번째는 실기 만점이면서 가장 경기대스러운, 아, 요게 경기대 합격자의 기준이 되겠구나 라는 표본 한 개와 굉장히 독특한 표본 하나 또 준비해봤으니까 계속해서 화면 보시면 좋겠습니다. 비치하면 보시죠. 이공이삼 경기대 스포츠과 합격자 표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표본은요, 가장 경기대다운 표본이라고 했죠. 자, 국어 사에 수학 육, 영어 삼에 탐구 삼, 오예요. 이 친구는 이제 수학을 이제 안 했겠죠. 뭐 육이나 칠이나, 그쵸? 또 탐구도 안 했으니까 국어 사에 영어 삼에 탐구 삼인데 뭐예요? 실기 만점 맞았습니다. 이 친구가 최초 합격선에 거의 끄트머리 마지노선 중요한 기준이라고 보면 좋겠고요. 자, 표본 두 번째 아이는요, 정말 특이한 표본입니다. 실기도 무려 마이너스 십오 감 했어요. 마이너스 십오 감. 급간당 영 점 사 점인 거를 감안해서 육 점 깎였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천 점 만점에서는 육십 점이나 깎인 거야. 이런 학생이 몇 등급에 붙었나? 자, 국어 칠에 수학 삼에 영어 삼에 탐구 일, 팔이에요. 이 친구는 이제 국어를 이제 안 했거나 좀 망했을 것 같고, 팔 등급이 이제 극단적으로 안 한 거죠, 이건요. 네, 이렇게 해서 삼, 삼, 일인데, 진짜 경기대학교를 위해서 혹은, 자, 이 친구는 아마 가군에 한국체육대학교를 썼을 확률이 백 퍼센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선택을 했다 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이 친구 실기 마이너스 십오 감 했는데도 네, 붙었습니다. 네, 그만큼 수능의 변별력이 높았구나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난해 영역별 평균 등급과 또 어떠한 학생들이 합격했는지 확인해 보고 왔는데요. 경기대학교 스포츠과학부에 대해서 조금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입시 총평 정확하게 이제 네 가지 이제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마 이 네 가지 들으면 아, 경기대학교가 이런 곳이네 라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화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프티 화면 보시죠. 이천이십삼 학년도 경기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입시 총평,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거는요. 경기대학교는 한체대와 국민대 지원자들이 이지망으로 많이 지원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결과가 어떻겠습니까? 예비가 생각보다 많이 빠집니다. 자, 지난해 삼십팔 번까지 빠졌어요. 물론 삼십구 번, 사십 번 혹시 이렇게 합격한 친구가 있다면 뭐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예비가 많이 빠지다 보니까 실제 입결, 최초 합격자와 예비 합격자의 이 수준이 또 차이가 좀 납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합격을 바라본다면 생각보다 입결이 좀 낮을 수도 있다, 이렇게 또 판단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제가 두 번째로 준비한 건요. 의외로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의 변별이 높은 편입니다. 물론 제자리 멀리뛰기가 매번 만점 낮은 것도 있는데요. 이십 미터 왕복 실수하지 않게끔 잘 준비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자, 그나마입니다. 그나마. 네, 이십 미터가 아주 아주 유리하다, 꼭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자, 세 번째도 이제 실기에 대한 얘기를 드릴 텐데요. 자, 실기 만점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제가 이제 작년에 합격자 이제 상황을 좀 보면요, 실기가 이제 어렵지가 않으니까 만점자가 되게 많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의외로 많지 않아요. 즉 뭐냐면 사실은 수능에 대한 변별력이 좀 높아서 점수가 높으면 실기를 다소 좀 낮아도 합격할 수 있는데, 아까 뭐 마이너스 십오 감 친구도 있지만요, 실제로 합격한 아이들 중에서는 뭐 마이너스 십팔 감 친구도 있고요, 뭐 십삼 감, 뭐 십일 감 이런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네, 물론 그만큼 이제 점수가 좀 높았을 수도 있겠지만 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는요, 계속 어떤 수능에 대한 얘기 계속 드렸죠.
수능의 변별력이 높았어요. 자, 뭐 전략으로 생각한다고 하면 내가 성적이 낮은데 실기로 뭔가 한번 뒤집어 보겠다, 이런 전략은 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수능은요 아주 중요해요, 경기대학교에서. 자, 그래서 수능을 좀 소홀히 하고 내가 경기를 합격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적절한 밸런스를 잘 맞춰가면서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경기대학교에 대한 상황 좀 파악하고 왔는데요. 뭐 수능도 높은 것 같고, 뭐 이십이도 좀 중요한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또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또 바뀐 부분이 또 있어요. 또 어떤 게 바뀌었는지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는지 제가 다채롭게 준비해 봤거든요. 먼저 그래서 이공이사 전형 방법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떤 것들이 변경되는지 제가 배점표도 소개해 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화면 보시면 좋겠습니다. 피피티 화면 보시죠. 이천이십사 학년도 경기대 스과 전형 방법 모집 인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집 정원은요 육십사 명이에요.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인데 여섯 명 줄었어요. 작년에 칠십 명 뽑았는데 여섯 명 줄어들었다는 건 정시에서 그만큼 좀 기회가 줄었다. 그래도 열 명 중에 여섯 명 줄어서 네 명 됐다 이런 건 아니니까 너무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전형 방법은요, 수능 칠십에 실기 삼십입니다. 수능 백 분위 반영하다 보니까 이 칠십 퍼센트 막강한 변별력을 갖고 있으니까 또 참고하셔야 되겠고요. 자, 수능 반영 과목은요, 자, 국수택 일입니다. 영어 삼십에 탐구 이십. 그러니까 국어, 수학, 택일을 좀 더 많이 보는 한 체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탐구는 한 과목 반영합니다. 그러니까 두 과목 삼십오 퍼센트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한 과목 가급적이면 일, 이 등급대로 완벽하게 잘 준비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마지막 실기고사는요, 자, 제자리 멀리뛰기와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메디슨볼 던지기, 이렇게 세 종목 동일하게, 동일하게 봅니다. 자, 근데 어떻게 되겠어요? 만점이 변경됐습니다. 근데 만점이 변경됐다고 하니까 남학생, 여학생 싹 다 바뀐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오해할 것 같아서 제가 배점표 가져와 봤는데요. 자, 요렇게 이제 올해 이천이십사 학년도 경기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실기 배점표가 공개가 됐거든요. 어, 물론 이거는 스포츠과학부라고 소개를 드렸지만 체육학부와 시큐리티 매니지먼트까지 동일하게 적용되는데요. 만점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여학생은 변동이 없습니다. 지금 이백이십오, 팔 점 사, 십육 점 오 이거 작년과 동일하거든요. 근데 남학생만 이백칠십오에서 이백팔십으로 자, 오 센티미터 증가했고요. 메디슨볼 던지기가 구 점 팔에서 십 점 일로 영 점 삼, 왕복 달리기는요 십사 점 칠에서 십사 점 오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잘 보시면요, 작년 만점이 바로 뒤에 있어요. 이제 한 급간씩 올라갔거든요. 사실은 이제 올라간 이후에는 아무래도 배점상 여학생보다 남학생이 좀 더 유리했습니다. 어, 왜 남학생 것만 올렸어 이렇게 얘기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실은 조금 미비해요. 왜냐면 사실 매던 같은 경우에 뭐 여학생 팔 점 사면요, 남학생 십 점 오에서 십일 미터까지 가도 괜찮고요 하거든요. 그래도 저는 남학생들은 좀 유리하게 적용이 됐다라고 판단은 되지만 한 급간씩 어쨌든 올라갔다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바뀐 배점표까지 이제 소개를 하고 왔는데요. 뭐 여학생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작년보다 더 유리하게 됐으니까 잘 준비해 보시면 좋겠는데, 자, 그러면 민주쌤 어떻게 하면 경기대학교 합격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아마 이거 기다리고 있었을 텐데요. 제가 네 가지 준비했는데 조금 더 더 디테일한 얘기들 많이 드릴 테니까 입시 준비 방향 잘 들어보시고요. 어떠한 학생들이 또 지원하면 좋을지 제가 등급으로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실기 상위권 기준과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적정 지원 등급 제가 두 가지 소개해 드릴 테니까 그러면서 바로 연결해서 한 줄 평까지 소개해 드릴 거예요. 끝까지 영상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피피티 하면 보시죠. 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경기대 스포츠과학 입시 준비 방향으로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건요, 수능에 대한 얘기를 계속 드렸는데 의외로 이 과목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어에 대한 얘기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영어는요, 무조건 사 등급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경기대학교를 오 등급으로 쓴다면요, 불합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영어 삼 등급과 오 등급의 차이는요, 오 점 차이가 납니다. 근데 오 점이면 에게 무슨 오 점 갖고 그래 이럴 수 있는데요, 백 점 만점에서의 오 점이에요. 자, 천 점으로 환산해 보면요, 무려 오십 점 차이입니다. 영어에서만 오십 점 손해보면 이거 끝난 거거든요. 사 등급도 사실은 좀 불리하지만 그래도 최소한 사 등급, 무조건 사 등급 맞자. 적정 지원 등급으로는 삼 등급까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작년 합격생 표본들 보고 있는데요, 오 등급대 학생은 합격한 아이가 없습니다. 혹시 있다면 뭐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갖고 있는 표본 중에는 없어요. 근데 대부분 보니까 삼 등급 정도인데 무조건 그러니까 사 등급 맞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요, 이제 실기에 대한 얘기 한번 들어볼 텐데요. 자, 실기고사는요, 저는 가급적이면 만점을 목표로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이제 사실 경기대 이야기는 아닌데요, 한국체육대학교가 이 분 시덥이 폐지되면서 이제 메디슨볼 던지기로 변경했잖아요. 만점이 무려 십이 점 사 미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메디슨볼 던지기를 준비한 친구들이 이 지망, 삼 지망으로 경기대학교를 썼을 때 이 십 점 일 정도는요, 대부분 다 이제 만점 받을 거거든요. 그래서 작년 대비 아마 만점의 어떤 수준은 더 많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어, 그래서 배점이 올라갔어도 어, 그 정도는 생각하고 잘 준비를 하셨으면 되게 좋겠고요. 자, 전략 세 번째로 보는 건요, 공감을 하는 분도 있을 거고 그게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기대학교는요, 일 지망보다는요, 이 지망 정도로 지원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일 지망으로 경기대를 소신지원하겠다. 내가 점수가 조금 낮은데 경기대학교를 올만점 한번 써보겠어. 이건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거든요. 대부분 가군의 한체대 사체과나 국민대학교 스교나 스산을 썼던 학생들이 나군에 어디를 쓸까라고 본다면 안정적으로 쓴다고 하면 점수대가 괜찮다고 했을 때 대부분 다 경기대학교 스포츠과학부를 선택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비도 많이 빠져요. 어떤 최초 합격의 기준을 논할 때 예비까지 생각하고 가는 건 조금 위험할 수 있거든요. 삼 번의 기준은 뭐 호불호는 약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 지망 정도로 생각하고 하면 좋겠다. 자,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 네 번째는요, 그래도 이제 경기대학교를 합격하기 위해서는 실기도 물론 중요한데요, 수능에 좀 더 매진하는 것이 자, 유리합니다. 자, 물론 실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대부분 이제 불합격생들 표본을 보잖아요. 어, 수능 점수가 안 돼서 불합격한 학생들이 대부분이에요. 어, 올해 이제 실기 이제 만점이 올라갔지만 사실은 그 영향은 좀 다소 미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경기대학교를 내가 생각한다면 실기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수능으로 커버가 가능하니까 열심히 수능 공부 좀 더 하시는 게 더 유리하겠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대학교 도대체 몇 점 정도에 쓰는 게 좋을까요? 할 텐데요. 제가 실기 상위권이라고 표현하지만 이번엔요, 실기 그냥 만점권, 네, 실기 만점을 받았을 때 최소한 어느 정도에서 지원이 가능하겠는가? 자, 소개를 드리면요, 국어 오에 영어 삼에 탐구 이여도요, 네, 합격 가능합니다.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사실 이 정도 성적이면요, 한 체대 사체과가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한 체대는 표점 반영을 하다 보니까 어, 실기의 변별이 더 높거든요. 경기대학교 만점이 좀 낮지만 한 체대 더 높잖아요. 그래서 이 성적이어도 한 체대 수준의 실기를 정말 잘한다면 어차피 경기대에서도 만점이잖아요. 그래서 한 체대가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어, 그럼 제가 추천하는 적정 등급은요, 지난해 합격생을요, 올해 배점표로 이제 환산하면 몇 감 정도가 되냐면요, 팔 감 정도가 되는데, 이 팔 감 정도 했을 때 몇 등급이 괜찮겠냐?
국어, 수학 택 일이니까 자, 국어랑 수학 중에 이제 사 등급을 만들면서 영어 삼에 탐구 삼이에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반영하니까 탐구가 삼이어도 이게 한 등급 정도 올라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왜 굳이 근데 수학까지 표기를 했을까요? 의외로 요즘은요, 수학 사 등급이 더 쉬울 수 있는 시대가 <laughs> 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 줄 평으로 만든 게요. 자, 수학이 관건이다. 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의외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제 합격생들의 이제 표본을 보면요, 국어 대신 수학을 반영해서 합격한 표본의 학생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제가 좀 이거 한번 보여드리면요,
국수 순으로 뭐 오, 삼, 오, 삼, 오, 사, 오, 삼, 오, 사, 오, 사, 오, 삼, 오, 사 이런 식으로 칠, 삼 아까 표본 표기하고 있었죠? 오, 사.
이런 식으로 해서 의외로 수학을 반영한 친구들이 또 경기대학교에서 또 많이 합격을 해요. 어, 가장 좋은 거는 국어 오에 뭐 수학 사 맞았을 때. 근데 수학 사가 요즘은요, 같은 원점수 대비 등급이 좀 잘 나와요. 근데 작년에 국어 막 칠십오 점 맞았어도 오 등급 나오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백분위 반영하니까 어쨌든 수학 사 등급이 좀 더 어떤 경기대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도 있겠다 라고 판단해 보시면 되게 좋겠습니다. 왜냐면 경기대는 백분위 반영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그 등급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표점 반영 대학의 한 체대에서는 때로는 국어 오 등급을 맞은 게 수학 사 등급보다 점수 계산이 더 잘 될 수도 있거든요. 만점 표점이 낮기 때문에 분모가 작으니까 취득 표점이 낮아도 점수 환산이 더 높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경기대는 백분위를 반영하기 때문에 수학이 절대적으로 더 높은 등급이 그냥 단순 계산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유리할 수 있다. 자, 수학 포기하지 마시고 잘 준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경기대학교 스포츠과학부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사실은 이제 경기대학교를 처음부터 이렇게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그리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저는요, 어, 이 체육대학을 목표로 한다면 경기대학, 그 다음에 단국대학교 천안 캠퍼스, 이 두 학교는 의외로 저는 체육대학으로서는 상당히 경쟁력 있는 학교라고 생각해요. 경기대학교는 이제 수도권이기도 하면서 사실은 지금은 스포츠 과학부로 모집을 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뭐 체육학, 스포츠 경영, 레저 스포츠, 뭐 경호 보안, 뭐 사체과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학과제로 선발할 땐요, 스포츠 경영학과가 가장 점수가 또 높았었거든요. 근데 그 스포츠 경영학과가 이 스포츠 과학부에 지금은 또 포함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대학교 스포츠 과학부가 지금은 체육학부보다 점수는 좀 낮지만 입학 이후에 또 스포츠 경영 전공을 하는 게 또 상당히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거든요. 진로에 있어서도요. 그래서 이 점을 참고하고 경기대학교 스포츠과학부 메리트를 가지고 열심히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이제 나갈 때쯤에는 추석 연휴가 또 이제 다가오고 있을 거고 약간 마음이 들떠 있을 텐데 또 수능 또 얼마 안 남았을 것 같고요. 또 수시 실기고사 또 열심히 준비하는 친구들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그러면 오늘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원하는 대학들이 있다고 하면요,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의외로 또 구독 안 하면서 또 이 영상 보고 있는 친구도 많이 있는데요. 구독 해주시면요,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